이제 뭐 쇼츠가 아닌 운동 영상으로 이 영상이 올라갈 건데, 일단 오늘 운동 무엇이냐면 지금 댓글에서 가장 많이 쓰인 그 삼두 운동, 네, 지금 하러 갈 겁니다. 지금이 시간이 새벽 두 시예요. 원래 영상을 찍었는데 지금 영상이 날라가서 지금 이 시간에 운동을 하러 갈 겁니다. 지금 너무 피곤하고요. 네. 그리고 댓글 삼두 운동 루틴도 많이 물어보셨는데, 일단 삼두 운동 루틴 먼저 올리고 약간 반응 좀 보고, 뭐 제가 좀 더 지금 편집이 처음이에요. 뭐 컴퓨터 잘 쓸지도 모르고 잘 모르는데 이제 막 편집하는 거 배우고 하는 거예요. 네. 댓글로 뭐, 뭐 자막이 있으면 좋겠다, 아니면 음악이 시끄럽다, 이런 식으로 좀 피드백을 남겨주시면 감사하겠고, 그리고 오늘은 삼두 운동하고 다음 영상에는 약간 그런 피드백 수령한 다음에 좀 더 퀄리티 좋은 이두 영상, 그 전완근 영상 올릴 거예요. 아, 그리고 그 댓글에 전완근 운동 어떻게 하냐 이런 말이 엄청 많았어요. 근데 제가 댓글에는 제가 뭐 전완근 운동 따로 하지 않는다, 그냥 이두 운동만 한다 이런 식으로 썼는데, 제가 알고 보니 전완근 운동을 하고 있더라고요. 그리고 군대에서도 엄청 전완근 운동 엄청 많이 했었고, 그래서 지금 전완근이 그나마 괜찮게 있는 것 같아요. 네, 그리고 다음 댓글로는 뭐 인스타 아이디 뭐 물어보시는데, 어, 조금 더 잘 영상 다 올리고 저 좀 더 유튜브를 계속 더 하게 된다면 인스타 아이디를 공개할 생각이에요. 그래서 아직은 뭐, 어, 인스타를 공개할 생각 없는데 벌써부터 그 가계정으로 디엠이 오더라고요. 네. <laughs> 어떻게 알았는지 참. 에휴, 잡소리 치우고 구구대장 티 입고 바로 가보겠습니다.
Yeah. I'm not gonna lie, 다들 하지 뻔한 이야기. Her brain fried. My lady pop a Xanny, other lady popping Molly. Why she waiting on me? 여긴 나의 area, 여긴 my area. Keep on heading if you want. I drive it like you know.
지금 달다 왔고요, 헬스장.
I don't wanna hear you. 지겹잖아 이제 넌 like I'm Van Gogh, cutting my hair.
보여드리자면,
I just keep going.
네, 지금 헬스장 왔고요. 네, 일단 운동을 알려드리기 앞서서 저는 뭐 운동 관련 학과, 운동 배운 적이 없어요. 그래서 무조건 제 말이 맞는 게 아니에요. 아시죠? 그래서 그냥 자신한테 맞겠다 싶은 것만 그냥 가져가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일단 운동은 보통 운동 처음 하신 분들은 어 그냥 덤벨 잡고 팔 운동 하려 할 거예요. 팔 운동 하는 이유가 팔을 커 보이는 그런 이유잖아요. 근데 실질적으로 팔을 커 보이려면 이 우, 이두 운동이 아닌 이 삼두 운동이 돼야 돼요. 이쪽 아시겠죠? 삼두 중에서도 삼두도 이 삼두가 세 개로 갈려요. 뭐 내측두, 외측두, 장두 해가지고 크게 갈리는데 이 삼두 팔을 크게 보이려면 이쪽 보이죠? 이쪽 이쪽 장두라거든요. 장두를 타겟팅하는 운동을 하셔야 돼요. 아시겠죠? 맨날 와가지고 그냥 이거 까짝까짝 이러고 가시는 것보다, 가시는 것도 이두도 이거 하면 커져요. 근데 여기보다 진짜 팔을 크고 싶다, 어, 나 반팔티 좀 까 끼게 하고 싶다, 그런 분들은 이게 장두 아시죠? 이쪽을 조져야 돼요. 알죠? 지금 운동을 한번 갈게요. 영상 보시면 일단 저는 이렇게 케이블 pushdown으로 팔꿈치를 보호하기 위해서 이러고 한 이십 번, 한 세 번 정도 진행하고 있어요. 삼두 그 지금 pushdown 하고 있는데 저렇게 삼두 운동할 때 뭔가 떨어지게 약간 수지가 가깝지 않는 사선에 가깝게 약간 pushdown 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어요. 아, 물론 저게 틀린 건 아니에요. 저거는 제가 아까쯤에 말씀드렸다시피 장두 운동에 가깝게, 가깝다기보다는 약간 외측두, 약간 바깥쪽을 향한 거라서 제 타겟팅과 맞지 않는 좀 운동이에요. 그러면 이 장두에 때려박을 수 있는 케이블 pushdown 할 수 있는 방법이 뭐냐? 지금 영상 보시면 저러고 팔을 바깥쪽으로 사선을 피면 이 자꾸 왼, 그 바깥쪽으로 가요. 삼두 장두 쪽 먹는 게 아니에요. 외측으로 간단 말이에요. 저거 계속. 제대로 하려면 지금 바와 몸을 가까이 붙여요. 그럼 어떻게 해요? 가슴 내밀어야죠. 지금은 지금 사진과 같이. 그러면 몸이 중심 앞으로 가요. 그러면 그만큼 엉덩이와 무릎을 구부려줘요. 그러면 앞뒤 중심도 맞고, 그럼 팔만 접었다 폈다 접었다 폈다 하면 끝난 거예요. 지금 다시 바 잡고 한번 내려올게요. 예, 보이죠? 저러고 삼두 야무진 거. 예. 중심 앞뒤 잘 맞고 저러고 하면 참 중량 때려 박으면 그냥 삼두가 커, 살고 싶으면 커질 수밖에 없어요. 예. 전 저런 식으로 일단 중량 제일 밑에 꽂고 칠 세트 하는 편이에요. 예.
네, 저는 이로 pushdown 끝나면 바로 dips를 진행하는 편이거든요. 그래서 약간 superset처럼 이걸 묶어버려요. Dips 고중량 때려박고, 아 dips 아니라 pushdown 고중량 때려박고 dips로 약간 마무리하는 식으로. 근데 pushdown 같은 경우에는 약간 수축보다 약간 negative, 약간 이 무게를 견뎌내는 그런 과정이거든요. 그래서 약간 수축과는 약간 거리가 멀어요. 그래서 지금 보이다시피 dips로 마무리를 짜주고 있는 건데, 지금 제가 dips 바로 내려오는 것도 아니고 지금 최고 지점에서 정확히 한 이 초 정도 수축을 좀 더 짜고 있죠. 그러니까 pushdown에서 못한 수축을 여기서 약간 마무리한다 그런 느낌으로 저는 늘 하고 있어요. 네, 이제 삼두 루틴. 일단 제가 이게 일 번이에요, 일 번. 제가 첫 번째로 하는 운동이고 그 다음 두 번째 하는 운동이 있어요. 일단 이거는 첫 번째만 일단 올리고 일단 다시 제가 편집을 할게요. 그 제 이 번은 이제 차후에 그 이두 운동 같이 엮어서 올릴 생각이에요. 그래서 차후에 운동이 좀 더 질 좋게 되기 위해서 여러분들이 약간 댓글에 약간 피드백, 뭔가 부족하다 그런 점을 많이 써주시면 감사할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새벽 세 시예요. 너무 잠아요 진짜. 진짜 이러고 하면서 운동 덕도 많이 받고 이것 때문에 진짜 팔이 많이 커진 것 같아요. 여러분들도 엄청 많이 궁금해 하셨는데 빨리 제 루틴 좋은 것만 쏙 빼서, 빼가서 빨리 팔이 두꺼워졌으면 좋겠어요. 이만 운동 마칠게요.